안녕하십니까. 영계에서 보내온 천상의 메시지. 이번 시간에는 독일의 문호 괴테입니다. 이분은 독일의 시인이요 작가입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소설이 유명합니다. 독일의 문호 괴테. 예술인들이여, 자신의 작품을 남기는 것보다 하나님을 깊이 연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통일사상과 원리각론은 우리가 처음 경험해 본 강의 내용이지만 참으로 우리를 감동스럽게 만들었다. 그 강의를 체험한 자는 많지만 지상으로 소감을 보내는 자는 지극히 제한되어 있다. 나 괴테는 여러 측면에서 부족하고 미미하여 여기에 감히 명단에 등재될 수 없다고 생각했다. 갑자기 나에게 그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다. 지금 한편 기쁘고 시원섭섭하기도 하다. 원리각론과 통일사상의 다양한 내용과 용어 일체는 우리 인간의 일상생활 교과서이며 인생길을 안내하는 나침판이다. 그러나 나는 시대적인 혜택을 받지 못하여 지상생활을 통해 통일원리, 통일사상 내용을 접해볼 기회가 전혀 없었다. 참사랑을 중심한 수수작용의 원리를 통해 나의 작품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젊은 베르테르의 사랑으로 다시 집필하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온 인류가 참사랑에 의한 수수작용 속에서 살아간다면 구순의 참부모님께서 고생하시지 않아도 될 것을 나 괴테는 원리각론과 통일사상을 공부하면서 체감하고 있다. 이 엄청난 진리가 온 인류에게 하루속히 전달되어 지옥이 사라질 것이다. 우리는 이곳에서 영계에서 효진님의 외침, 사탄아 나오라, 여기서 강의를 들어보라, 인류 역사의 원죄가 어디에서 유래하였는지를 알아보라 하고 목이 터지는 외치는 모습을 생생하게 목격하고 있다. 그 외침은 듣는 자마다 눈물의 바다를 이루고 있다. 지상생활이 잘못되면 영원한 영계에서 살아갈 거처가 없어진다는 사실을 대부분의 지상인들은 거의 모르고 있을 것이다. 이것은 이곳 천상 세계에서도 잘 숙지하지 못한 채 지옥의 문턱에서 몹시 떨고 있는 영인들이 너무도 많다. 그것이 심히 가슴이 아프다.
문학가, 시인, 조각가 등 예술인도 이곳에 와서 보니 그 자신의 정체성을 잘 모르고 있었다. 특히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메시아 참부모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것은 거의 무지 상태나 다름없다. 예술인들이여, 자신의 작품을 남기는 것보다 하나님과 참부모님, 문선명 선생님을 깊이 연구하고 인생길에는 분명한 방향과 가야 할 세계가 있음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것을 항상 명심하고 기억해 주기 바란다. 괴테 2009년 11월 20일.